이야, 대박이다, 드디어.
그러면은 개막전 보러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우와. 공연하나 봐.
우와, 멋있다. 소리 엄청 크다. 아, 시작한 건가?
아, 여기 거기네. 그 응원단장이네.
정신, 정신. <laughs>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와, 대박.
대박, 무슨 공연장 같아. 아이고. 아, 와, 진짜.
잘 보이긴 잘 보이네.
근데 생각보다 잘 보여. 엄청 잘 보여, 지금. 단지 라라게임만 안 보인다 뿐이지.
야구 보려면 여기 와도 되겠다.
대박이다. 그치. 와, 근데 진짜 무슨 공연장 같아. 그러니까 가수들이 여기서 공연하면은 좋긴 하겠다.
어.
아직 한 30분 남았네. 대박, 대만에서 개막전을 보다니. 아니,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이 자리가 좋은 자리는 아니잖아.
어.
근데 다 팔렸다는 걸 생각하면은 진짜 들어온 것만으로 다행이야.
그지, 지금 저 5층에서 보는 분들도 계신 거잖아.
아, 그치.
오. 내 거
오, 야, 동이. 여기가 동이 팬들이 많구만. 야, 봐봐, 근데 이거 불빛 특수효과나 이런 거 없는 거 봐. 화면에도 안 띄워줘. 아, MVP, MVP.
와.
한국은 어차피 중립 경기가 없잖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개막전 하는 날 그 전 우승팀이 제일 처음 경기를 시작해.
응. 어.
원래 오후 5시인가 시작하거든, 다. 근데 거기만 오후 2시에 시작해.
어.
그럼 이제 좀 더 관심을 받을 수가 있잖아.
오.
그래서 공식 개막전은 시간을 땡겨서.
어.
근데 대만은 오늘 경기가 하나밖에 없잖아.
어, 어, 어.
아, 좀 다르지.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음식 먹는 데는 사람이 많이 없다. 다들 지금 시작하는 거 보려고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우선 발라를 하나 살까?
어, 그래?
갈아 사올게.
야구장에서 빨로 오랜만에 먹네.
어, 내 거 지갑 자기한테 있어?
어, 나한테 있다, 지갑.
100的。
방금 내가 그 유튜브를 확인해 봤거든?
어.
근데 갑자기 우리가 여기 온 뒤로 구독자들이 조금씩 늘고 있어.
어. 아, 그래?
방금 만난 사람들이 구독을 누른 것 같아.
어, 너무 감사하지.
구독만 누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제 곧 있으면 우리 이분들 덕분에 37,000 되는 거야?
그치. 5만 찍어야지.
5만?
아, 이제 몸 푼다 다들. 야, 저기 그 마스코트들 나와가지고 인사하네.
재밌다.
<laughs> 방금 시구도 했거든?
어.
근데 시구를 누가 하는지 모르겠어.
아까 그분이 하신 거 아니고?
아니야. 되게 젊었어.
연습하나 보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몸 풀고. 근데 이제 한 10분 뒤면 시작하는데 왜 몸을 지금 푸냐?
근데 라이언은 친구들이 없네. 난 라이언 팬인데. 생선 대가리도 그렇고.
지금 들어온 사람들도 많다.
응.
방금 전에는 우리 옆자리가 비었는데 아마 지금 돌아가면 있을 것 같아.
아.
야, 여기만 와도 나쁘지 않아.
우리 여기서 그때 봤던 것 같은데?
그래, 여기도 봤어. 여긴 그때 사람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지나가다 그냥 들어가서 봤어.
여기서 봤었지, 그지?
오늘 내야석이 거의 1,900원씩 한다니까.
와.
겁나 비싸. 그러니까 사는 것도 어렵고 <laughs> 가격도 진짜 비싸고.
나중에 이제 완전 배짱 장사로 나가는 거 아니야?
야구 인기가 좋아질수록 사실 꼭 좋은 것만은 아니야.
어?
일본 치어리더인가 보다.
아. 아. 지난번에 그 왔었던 그 사람인가?
지난번에 왔어 누가?
어.
모르겠는데 숑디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오늘 숑디도 치어리더는 다 왔겠지?
거기 안 올까?
제일 중요한 날이니까.
응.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외국인 선수였나봐 방금이.
응, 응, 응.
진짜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다.
응. 응원단장, 응원단장.
응원단장이 제일 낫지 이거.
아.
이거. 조금 맛있다.
자기야!
밝을 때 보니까 또 다르네. 여기는 한 반반씩 섞여 있는 것 같아, 팬들이. 아니야. <laughs> 와. 이거는 동의 응원인데? 아닌가? 그지? 왜냐면 우리가 쫑신 응원 한번 들어본 적이 없잖아.
맞아. 응. 야, 근데 진짜 찐 골수 팬들이구나. 왜냐면 여기 지금 여기 안 틀어주잖아, 응원가를.
아, 그치. <laughs> 누가 한번 선창했나봐.
와, 삼진. 지금 동이 1루에 나와가지고 찬스인데. 오, 아, 또 병살. 와, 또 병. 그래.
아, 진짜 너무 진짜 감사.
근데 그런 얘기가 있거든. 야구가 하루에 병살타 3개 치면 절대 못 이긴다고.
엄청 신났어. 애기 아닌가? 애기인가?
오, 와!
요크 기분이 좋은 게 뒤통수에서도 보여.
아, 병살타야.
어떡해, 어떡해.
아, 오, 잡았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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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야. 오, 방금 3루수 수비 엄청 잘했어요.
그 엄청 큰 화면은 지금 여기 있는 거야?
화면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우리는 안 보여.
아, 아쉽다.
그래서 지금 사실 몇 회인지도 몰라요. 대략 지금 한 2회 말 정도인 것 같은데. 와, 여긴 다 노래. 와, 볼래. 오, 와, 병살타. 우리가 특별히 뭐 어떤 팀을 응원하진 않지만 오늘은 숑디 팬이 엄청나게 많잖아.
응.
그러니까 이미 꼬우두어야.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동이 쪽에 한번 가보자고.
이 적은 수로 얼마나 큰 응원을.
이거 봤는데 몇 번. <laughs> 좀 더 가야 돼. 아직까지는 노래.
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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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크.
아, 저기 있네.
요크, 요크, 요크 어딨어, 요크.
저기 있어. 여기 뭐야, 동이. 아니, 저 송시. <laughs> 제일 열심히 쳐. 봐.
好，没关系哦，很可惜，我们给卖力加油的自己，还有场上
没关系嘞，没关系。
세 번째 병살타야.
的选手，掌声鼓励。
헐.
와.
안 没关系.
더 신기한 건 아직도 1대0으로 이기고 있다는 거야. 쫑디가 겁나게 못했다는 얘기지.
아, 그런 거야 또?
아, 근데 이쪽이 분위기가 좀 좋네. 엄청난 사람들만 오는 곳이거든 지금.
그래. 왜냐면 타이난이 그냥 갔을 때도 진짜 분위기가 미쳤었잖아. 아니, 왜냐면 돔구장에서 이런 느낌을 내기가 쉽지 않거든?
아, 그치.
그냥 타이난 구장 이대로 똑 떼다 여기다 옮겨놓은 거지.
아, 아웃송. 타이난 아웃송은 되게 놀리는 것 같아. 아, 야, 뭐 위기가 하나도 없이 지나가냐?
요크 갔어, 요크 갔어.
저 뒤에 있잖아.
삼진인가 보다. 아, 야, 야. 싼. 짜요, 짜요.
네. 바이바이.
야, 근데 안에서 보니까 다르다, 느낌이.
그치? 엄청 가까워.
엄청, 엄청 밝네, 그리고.
엄청 가까워. 어.
가자.
엄청 열심히.
<laughs> 안녕하세요.
双手爱冲志成，轰志成。我们给台工声一下，台工加油！
삼진이야.
짜요.
마이크가 좀 안 좋다, 지금, 수신이.
마이크 안 좋다고 지금 신호 보내고 있어. 마이크 밖으로 지금 올라온 거.
그런 것 같아. 계속 막 끊겨, 계속. 짠, 짠.
好，接下来轮到是我们统一队长的打击哦，我要听到最大声的一个加油声。
구독 강요했어.
今晚打击，他的名字火力全。
안타, 안타!
红起来，林安可，林安可，全垒打，
홈런, 홈런.
林安可，双手一起来，让安可打过来，Come on！
아, 근데 지금 투 스트라이크라 약간 불리해. 오!
选曲我们唱给他听哦，来，大家一起来哦，安打轰吧！
아, 점수가 못 들어왔구나. 대신에 만루야. 아,
一起来！
이건 또 작년 결승전에 복수를 하는 것 같다. 숑디 투수 바꿨어.
아, 2점 났어, 지금 2점?
그냥 3대 0이야.
爱你哦，安康。裴伟，
와!
表演陈世平。
아, 밖에서도 진짜. 와! 대박! 와! 와! 대박이다, 와! 지금 이게 화면이 약간 다른데 제가 오늘 실수로 배터리를 많이 못 챙겨가지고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일단 못 찍을 것 같고, 개막전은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 진짜 이 분위기 자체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 너무 재밌었어.
아무튼 조금 더 지켜보고 집에 가서 열심히 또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개막전 지금까지는 동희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지금. 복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英雄赞！大声一点，大声一点，统一赞！